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요. 어, 세븐나이츠 해볼 콘텐츠는 바로 신화각성 만들어봅니다. 신화각성 용어 아베 신화각성 만들어볼게요. 어, 일단은 영호 보시면 기비, 기비가 저번 영상에 각성까지 만들어봤죠. 오늘 신화각성 만들어보고 구조작 가볼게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미천한 힘이지만 도움이 되었나요?
한번 각성, 신화각성 만들어볼게요. 신화각성. 일단 이거 식감 만들어줄까? 식감 만들어줄게요. 식감 만들어주고 한번 가볼게요.
미천한 힘이지만 저에겐 도움이 되었나요?
신화각성. 오, 역시 전속기죠.
지켜야만 하는 게 있습니다.
야, 더 멋있네요. 한번 가볼게요. 신화각성 아베 만들기 전에 기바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가볼게요. 잠시만 구독. 신화각성 하니까 좋아요 구독 주세요. 신화각성 나에게 아베 신화 각성.
저에겐 지켜야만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아베 신화각성 만들어줍니다. 좋아요. 그러면 잡이 한번 껴볼게요. 잡이에서 꼭 껴주고 세면력 껴주고요. 반지는 자, 계속 껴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켜주자 가볼게요. 스킨은 똑같아요, 여러분. 어, 여기 간단하게 가볼게요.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빠르게.
자신의 힘으로 명예를 거머쥐어라.
코드 부분 누디 빼고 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너의 친구 신화각성 아베
저에겐 지켜야만
어리석은 짐승의 구축을 개시한다.
라크그리트
반드시
프리스
날 자극하지 마. 죽일 수도 있.
아그네스
나약함을
아입니다. 어, 가볼게요. 반갑시다. 전투 시작.
지켜내리라.
상대편 우리 스킬 해보고
나의 의지로.
새로 해보여주고요. 상대편.
감당할 수 있겠어?
오, 오늘 아그네스 스킬 보여주네요.
나를 이길 자는 오직 나뿐이다.
오늘 영상에서. 오, 이런 식으로 때리네요. 반격.
여흥으로 땅이
오, 성공. 초반에만 아그네스 좀 약하네요.
악의 그림자에 물들
상대편 피 잘 해주고.
시간이 온 거야.
번개의 길을
세 번째
가로막을 자는 없다.
상대편 크리스 스킨 좋고요. 삼천면역 파.
선벌의 힘을!
어, 간디 다세면 좋아.
쓰러져라!
점프 목이고요. 템 죽여주고.
미안하다.
좋아, 세 명 죽여주고요. 또 살아남고요.
보아라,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크리스 스킨 가지고
그래야 가는데
제사 안 쳐놓고요. 상대편 스킨 가지고 모디
집결하라! 이것 바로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세븐나이츠다. 모두 미안하다. 감사하다.
스키 좋고요.
실패인가?
깨닫지 못한 건가?
그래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근데 우리 친구 스킨을 못 봤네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어, 여기 영상
당신의 손길로
짐승의 구축을
보여줄게요.
인도할게요.
개시한다.
있거든.
저에겐 저에겐 지 저에겐 지켜야만 하는 게 있어.
이렇게 아베 볼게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 오늘 신화각성 아벨 한번 만들고 가지고 봤는데요. 스킨은 못 봤네요. 다음에는 꼭 보겠지요. 그러면 재밌나 여러분, 재밌으면 댓글 주시고 기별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안녕.